와, 저거를 지금 혼자. 야, 장명준, 요즘에 댓글에 살 빼달라는 거 엄청 많은데 살 안 빼냐?
다이어트를 왜 해?
<laughs> 와, 리얼 개돼지다 진짜.
내가 가장 싫어하는 속담이 뭔지 알아?
뭔데?
콩 한 척도 나눠 먹는단 말이야.
그게 왜?
그걸 왜 나눠 먹어? 그거 혼자 먹어도 부족해 죽겠는데.
네 의지력 쓰레기라 살 못 빼지.
아, 다이어트 그냥 하지. 맘 먹으면 하는데 내 캐릭터 때문에 안 하는 거지. 돼지 캐릭터 있으면 웃기기도 쉽잖아.
아니, 이거 없어도 되니까 한번 살 빼봐. 의지 약해서 못 빼는 거잖아 그냥.
빼면 빼지. 맘만 먹으면 바로 사 주 안에 십 킬로그램로 빼.
네가 어떻게 빼? 지금도 먹고 있는데.
아, 뺀다니까. 기훈이 형도 조회수 일당 십 원 기부했더만. 내가 만약 못 빼지? 난 진짜 일 킬로그램당 백만 원 기부한다 진짜로.
어. 레알로?
응.
뭐라고?
일 킬로그램당 백만 원 기부한다고 만약 못 빼면.
명준아, 여기 와봐. 어? 여기.
야, 빨리 꺼. 아이, 삭제해 빨리.
일 킬로그램당 백만 원 기부한다는. 자, 한번 올라오시죠.
아, 나 진짜, 아, 제발 하지 마.
자, 일로. 자, 과연 장명준 씨 몇 킬로일까? 과연, 과연 장명준 씨 개돼지죠 지금. 자, 편집 없이 갔을 때 지금 구십구 킬로그램죠. 와, 백 킬로그램는 아니네 그래도. 자, 장명준 씨, 자, 사 주 동안 다이어트 열심히 한번 해봐.
진짜 미안해. 한 판만 봐줘. 아니, 이걸 어떻게 빼냐고 도대체.
오치킨 기부하셔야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진짜 민규 한 번만 제발 부탁이야.
안녕히 계세요.
아, 지워줘 제발. 이거 뭐 어디 운동이에요 이게?
어깨 운동.
어깨 여기 이렇게 하고.
어. 어, 이렇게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루시우면 힐을 줘야지 딜을 넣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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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중요하지, 아주.
형님, 저 가슴 운동 좀 알려주세요. 가슴 운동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렇지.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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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안 됐어, 안 됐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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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해.
아니 형, 아니, 아니 왜 난 다이어트 하는데 뭐
아!
아니 우리 아니 가슴 운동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
치킨으로 가슴 운동을 해?
아니 가슴 운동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자, 좀만 더, 좀만 더. 아, 왔잖아. 아니, 집중되고 있잖아, 가슴.
뭐 어디 치킨인데 이렇게 냄새가 좋냐?
아.
좋네? 근데 그 단백질 어째 살 안 쪄서 먹어도 되죠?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찌지. 아니, 아니 왜, 왜 자꾸 입맛을 하시는 거야?
너를 방해하지 마. 이러다가 나 진짜 몇 천만 원 기부해야 돼.
좋아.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다이어트 어떻게 하냐.
야, 오 킬로그램다, 오 킬로그램.
운동 좀 하겠습니다.
아, 야.
하나, 둘, 셋,
아, 피자가 뭐야.
야, 자세 좋아.
아, 형, 아니 형님은 제 편 들어줘야죠. 어디 나 기부시키게 하려고.
야.
아니 운동해봐. 아니 운동해.
야, 이거 투피 많이 늘어서 무겁겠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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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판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천천히. 어, 자, 다운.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니 혼자서 여기서 해. 나 저기 가서 할게. 형님이랑 이거 하고 있어.
가자.
이제 그만해. 가. 형 못 믿겠어 이제 나 진짜로.
아니야.
나 진짜 이걸 믿는다. 이상한 거 하지 마. 나.
하나, 둘, 셋.
어.
자,
괜찮아 지금?
하나. 어, 좋아, 좋아. 천천히.
자세 좋아?
어, 자세 좋아, 자세 좋아. 네.
자세 너무 좋은데?
야, 새끼야, 야.
야, 너 가만히 있어.
아, 아니 뭘 초코파이야 또.
에이. 야, 이거 계속 체험 일단 계속 체험.
아, 와, 초코 냄새가 너무 심한데?
네.
잠깐만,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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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그렇지.
아, 냄새 미쳐봐.
형님, 이거 원판 좀 끼면 무게 좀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원판을 왜 추가해? 아니, 야, 원판 빼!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야, 이거 안 됐어.
아, 잠깐, 잠깐.
야, 입에 간다, 입에 들어간다, 들어간다, 간다.
아, 모르겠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는다, 먹는다.
아, 너무 맛있다. 와.
결국 먹었어.
와.
다이어트 안 해? 모양 안 지켜? 아니, 눈에 자꾸 방해하니까 한 거야. 아니, 정리하고 나오라니까, 운동 다 했으면은.
아니야? 어? 원판 치우라고.
야야, 그거 말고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초코파이도 좀 이런 뒷정리는 언제든지 환영이지.
아, 역시 헬스인이야.
나를 방해하지 마. 나 이러다 진짜 돈 많이 날라가.
나 짜장면.
볶음밥.
볶음밥, 너는?
아, 하지 말라니까.
아니, 점심 때 밥 먹어야지. 여기서 밥을 어떻게 해 먹어?
아니, 하지 말라니까.
아니, 먹방만 본다고 그 살이 빠지냐?
얘기. 지금 내 돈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걸려있는데 너 왜 나 자꾸 방해하냐? 거짓말 안 치고 마요네즈 뿌려서 이 산세베리아 먹고 싶어 나 지금.
뭐 먹어야 되는데 도대체?
어? 나 뭐 단백질 먹어야지.
계란 먹어도 되냐?
계란? 계란 먹어도 되지.
계란 먹어.
있어? 어?
아니, 계란 좀 먹어, 계란.
이게 계란이야?
계란.
이게 누가 계란에 킨더조이라고 써져 있어?
아, 아, 아. 아니, 너 건강 챙기면서 운동해야 돼. 안 먹으니까.
아니, 알아서 할게. 아니 좀
아, 와, 예민하다. 다이어트에서 예민하다.
신경 쓰지 말고 니네들끼리 그냥 해.
아니, 너무
나 그냥 게임이나 할 거니까.
게임 뭐 하기 근데?
와, 진짜 새끼가. 아니 에이비씨 초콜릿을 키보드에 껴놔.
야.
야, 이게 마우스랑 키보드야? 마우스패드가 김이야. 와, 냄새.
<laughs> 아니, 아니 먹어, 괜찮아.
아, 냄새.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야. 야. <laughs> 게임한다 그랬습니다.
김이?
자, 게임 한번 해보자. 잘 들려?
와, 진짜. 아, 나한테 왜 그래?
자, 게임하세요. 자, 오버워치 들어가세요.
그래, 나 진짜, 나 진짜 안 돼.
오오오, 어디가 어디가?
나 진짜.
뭐 참나요, 장명준? 먹나요 지금? 먹나요, 장명준 씨?
거의 넘어왔다. 거의 넘어왔거든요.
안돼! 와, 햄버거 잠깐.
안 돼, 안 돼. 아, 나 진짜 안 돼. 나 스트레스 받아서 담배나 피러 갈래.
이게 더 안 좋은 거야, 담배 피고 이러면은. 야, 건강하게. 야, 진짜.
아, 진짜.
어, 예, 어, 어.
이게 담배야?
야, 얘 스트레스 받아. 빨리 펴, 빨리 펴, 빨리 펴. 야, 입에 들어갔어 지금. 내가 불 붙여줄게. 자, 명준아, 불 붙여줄게.
어? 야, 케찹.
자, 야, 거의 넘어왔거든. 감자튀김에 케첩 빠지면 안 되거든. 어, 우리 안 붙었다.
우리 제대로 안 붙은 것 같은데?
명준아, 깊게 빨아야지. 깊게 빨아봐, 깊게. <laughs> 야, 맛있다, 맛있다.
아! 와, 맛있다. 안 되겠다. 나 스트레스 받아서 줄담 펴야겠다.
줄담 핀다고? 야, 줄담 핀다.
야, 불 좀 붙여봐라, 야.
야, 명준이 줄담 핀다. 아, 잘 먹었다. 야, 장명준 미쳤어.
아, 스트레스 받아서 이거 줄담 안 피면 안 되겠다.
자, 다이어트 포기했죠, 장명준 씨. 장명준 씨 가나요?
아, 아.
자,
제발 방해 좀 하지 마.
자, 들어오세요, 명준 씨. 아, 다 일로 들어오세요. 네, 다 들어오세요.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이 가정집 맞아? 장명준을 기다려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여보세요. 나 지금? 나 너네 집이지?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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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죽여버린다. 어, 일요일은 제가 요리사입니다 여러분들. 아, 손님 안쪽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 새끼야. 와, 야 이게 뭐야?
아니 다이어트 하시느라 힘드시잖아요.
와, 집에 비타리. 와, 씨, 집에 이걸 왜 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장명준 씨, 자, 장명준 씨 화끈하게 드시죠?
와, 야, 야, 나 불인데 손으로 대고 싶어.
야, 미쳤다 미쳤다.
아, 나 너무 배고프다 이거 어떡해?
야, 이거 맛있을 텐데 지금 이거.
냄 냄새.
음, 욤욤욤욤. 하나만 들어봐. 야, 술장도 빼 맛있겠다.
와, 씨.
야, 어, 먹나요? 먹나요 지금?
Nope. 아, 진짜. 어, 안 먹어? 잠깐 소갈비야 이거?
자.
어? 아, 안 먹어, 안 먹어. 나, 나 다이어트 해야 돼. 나 그냥 먹방 보고 참을래.
와, 이걸 참는다고? 먹방 이거 보지 마.
아, 아니야, 왜, 아니, 왜, 아니, 왜 뺏어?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먹방 본다니까, 아니.
좋아, 좋아, 아, 줘봐, 아, 줘봐, 아, 줘봐. 내가 눈앞에서 먹방을 보여줄게. 자, 유동원 달인님, 자, 유동원 달인님.
아니.
전 아이에프비 지방 프로, 전 지방 올림피아드 대회 전 체급 석권, 현 대한민국의 살아있는 전설 유동원 선수.
명준아 무슨 다이어트야. 맛있게 먹어야지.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야,
고기다 고기.
야.
음.
음, 고기 냄새 봐. 와. 형, 아니, 다이어트 한다며, 형.
다이어트는 원래 내일 모레부터야. 포기해 먹어.
고기 한번 먹어봐. 이거 맛있게 먹는다. 먹방 눈앞에서 있는데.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와, 와, 진짜 나 돌아버리겠어.
자, 드세요.
한 접시만 먹을까? 진짜 딱 한 접시 좀만 먹을래. 한 접시.
넘어온다, 넘어온다.
아, 나 잡채는 당면이니까 상관없지.
야채 야채.
한 접시만 먹을게. 한 접시만. 한 접시만 이렇게 해서 먹을게.
장명준, 와, 미쳤다. 배 찢어 지금. 반초 안에 십 킬로그램 줄일 수 있어, 이래서?
뭐, 나 지키면 되지. 아니, 오늘까지만 먹고 오늘만 먹읍시다. 오늘만. 와, 진짜.
야, 이 형님 식사하시네, 자리 깔고.
아, 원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는 거야. 내일부터.
그럼 내일도 한번 이렇게 깔아놓으면
내 진짜로 내가 사 주 뒤에 내가 십 킬로그램 못 빼지? 내가 진짜 킬로당 백만 원 진짜 기부할게.
키로당 백만 원.
야, 이제 밥 먹을 거니까 카메라 끊어. 너네, 너네가 원하는 대로 지금 내가 먹게 됐으니까 이제 끊어, 끊어. 와, 다이어트 그 명언 중에 어차피 먹어봤자 다 아는 맛이라고 하잖아.
네.
난 먹어도 먹어도 모르겠다. <laughs>